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디펜스타임즈 발행인 안승범입니다. 오늘도 찾아뵙게 됐습니다.
새로운 신무기 기술로 거론되는 이것?
결국에는 지금은 드론인데 SF 영화에서 보듯이 결국 공중, 해상, 수중, 지상 로봇이 상당 부분 전쟁을 이제 차지하는 시대가 조만간 오지 않을까. 우리가 영화에서 보던 무시무시한 장면들이 무기 체계가 확 바뀌는 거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왜냐하면은 이 드론이라는 무기는 이미 1차 세계대전 때에 등장을 하는데 완전히 그 실전에서 제대로 사용하지는 못했어요. 미국이 1917년, 18년 사이에 실전 투입을 이제 시도하다가 결국 전쟁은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최초의 이 드론 개념을 도입을 한 건 미국입니다. 1973년 4차 중동전 이후에 1980년 레바논 침공할 때 이스라엘이 그걸 상당히 발전을 시킨 거고, 최초의 기반은 미국이 다 해놨다는 거. 물론 이제 중간에 독일도 자체 그 자폭 개념의 드론, 큰 그 무인화된 드론이 있었고 2차 대전 때. 그다음에 6.25 전쟁 때 한반도에서 미국이 퇴역한 전투기, 프로펠러 전투기를 무인화시켜서 폭탄을 탑재해서 우리 또 대한민국 전방, 지금의 전방에서 투입을 한 적도 있었고, 근데 그거는 소규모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퍼지지 않았었고,
현존하는 무기들 이때 만들어졌다?
이 드론뿐만 아니라 대표적으로 전차, 잠수함, 전투기가 다 1차 세계대전 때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차 세계대전 때는 전투기가 처음 등장하고 이제 쌍엽기, 복엽기지만은 그 프로펠러 속도가 느린 160km가 보통 흔하거든요. 그 정도의 전투기가 1차 세계대전 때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됐고, 그다음에 영국이 참호전, 소위 지금 러우전쟁도 참호전이 주력이다 하는데 이미 1차 세계대전 때 아주 극심한 참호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돌파하기 위해서 전차라는 궤도 차량이 이제 등장을 한 거죠. 포를 장착하고. 그다음에 잠수함은 왜 등장했냐면은 원래 최초에 미국에서 개발을 해서 이미 남북전쟁 당시에 소규모로 등장을 했는데 크게 활약을 한 건 아니고 개념이 등장한 거고, 이거를 발전시킨 게 독일. 독일도 처음에는 잠수함이 아닌 잠수정, 그러니까 500톤 이하짜리 두 종류를 가지고 작전에 투입을 해보니까 왜 투입했냐? 영국 해군의 수상전투함이 아주 어마무시하게 자기들을 쳐들어오기 때문에 자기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거를 격침을 해야 되는데 마치 그 당시 스텔스 개념으로 수중으로 접근해서 어뢰를 쏴서 격침을 하겠다. 그래서 등장한 게 이제 독일 중심의 잠수정, 톤수가 500톤 이하는 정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나중에 2차 세계 때는 잠수함이지만, 그래서 1차 세계 때 잠수함이 아니라 잠수정이 활약을 한 거죠. 그래서 1차 세계 때 또 현대 무기의 대표적인 무기들이 다 등장을 다 합니다. 물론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독가스도 등장하는데 그거는 정규 무기라 할 수 없고, 그러고 나서 중간에 이제 일반적으로 잠깐 쉬는 간극기라고 하죠. 그게 이제 1920년대부터 30년대 중반까지 무기 체계를 다 발전을 시켜서 본격적으로 2차 세계대전에 돌입을 하는데 1939년 9월달 폴란드 침공부터 그때 처음으로 전차를 독일에서 포탑 개념, 이제 궤도가 이제 고장이 좀 덜 나는 개념으로 해서 전격전을 이제 벌이게 되죠.
항공모함 처음 등장시킨 이 국가?
그래서 전격전이라는 건 이제 전차 중심이고 거기에 가미를 한 게 전투기뿐만 아니라 이제 공격기 개념, 극강화 이제 공격기라고 하죠. 폭격기. 그렇게 해서 수천 대 생산을 해서 유럽의 대륙을 다 석권을 하고 바다 건너 영국까지 쳐들어 이제 가려고 항공전을 했는데, 2차 대전이 뭐 동유럽이나 서유럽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라 태평양에서 일본이 이제 미국이 진주만 공습. 근데 그게 전혀 예상을 못했던 항공모함이라는 거. 지금 생각하면 좀 놀랍게도 본격적인 항공모함을 또 내놓은 거는 일본. 거기에 함재기를 이제 일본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독자적인 게 배는 만들었는데 기술이 없다 보니까 영국에 손을 벌려서 영국의 항공기 기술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바로 자기들이 만들어내 가지고 함재기를 주력으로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일본 제국주의 군대가 처음에는 지금의 공군 같은 전통적인 항공기 세력이 아니라 해상에서 발진하는, 항공모함에서 발진할 수 있는 함재기 중심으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게 2차 대전 태평양 전쟁의 무기가 되고 지금도 양안전쟁 뭐 터지면 그게 이제 주력이다 하는 게 그때 시작이 된 거고. 그래서 2차 대전은 이제 그런 두 종류로 뭐 유럽에서는 전차 중심 전투기나 태평양에서는 잠수함보다는 항공모함에 의해서 종전이 될 때까지, 일본이 패전할 때까지.
제트 전투기 공중전 펼쳐진 곳이 한반도?
유럽 전쟁, 지상전 기반, 그게 바로 이제 전차전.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잘 이렇게 인식을 못하는 게 언론 보도에서 뭐 그렇게 비중을 안 뒀던 게 전 세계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제트 전투기의 대규모 공중전이 있었던 게 이제 한반도에서, 물론 이제 북한 쪽이죠. 현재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공항들 아니면 기지들, 거기서 이제 대거 출격하는 제트 전투기의 공중전이 이제 한반도 저 북쪽에서 아주 유례가 없이 기록으로 따져도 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대규모 공중전 벌어져서 제트 전투기 시대 본격 돌입하죠. 물론 이제 제트 전투기라는 거는 나치 독일이 개발을 이제 시도를 했고 영국이 비슷하게 출발했기 때문에 탄생이 된 건데 그 엔진이. 근데 이제 그것을 처음 사용한 것은 한반도의 6.25 전쟁이었다는. 근데 우리 일반인들은 그 당시에 그냥 기지에서 이륙하는 걸 보면서 이제 그 소음에 대한 그 어떤 두려움 인식했었고, 실제 전쟁을 이제 격출하고 격출당하고 했던 거는 한반도 북쪽에서 압록강이나 두만강 쪽에서 많이 이제 있었기 때문에 잘 모르죠. 그래서 제트 전투기가 이제 1950년도 한반도에서 이제 등장해서 쇼킹이라는 이제 단어를 쓸 수 있고, 그러고 나서 좀 50년대는 이제 북한과 이 대한민국, 중국 이게 휴전이 되고 난 다음에 미국이 또 아주 더 관심을 기울이고 신무기 구비를 많이 해야 되겠다 하는 게 전술핵, 그것도 공중투발, 폭격기뿐만 아니라 전투기에서 수시로 전 세계에 깔아놓은 동맹국 우방국에 깔아놓은 제트 전투기에서 아무 때나 소련 영공을 들어갈 수 있는 중국도 포함시켜서, 그래서 전술핵을 미국이 아주 대대적으로 만들어냅니다.
미국 쇼킹하게 만든 땡땡땡 무기?
최근까지도 이제 뭐 F-35 탑재하는까지 아주 최신형 뭐 전술핵까지 만들어내는데, 미국이 그렇게 나오니까 소련이 상당히 이제 겁을 먹게 돼서 국토가 이제 넓으니까 어느 지역에서 들어올지 모르니까 그게 이제 통제가 안 되니까 그래서 소련은 지대공 미사일에 아주 특화를 시켜요. 방어 측면에서 대표적으로 SA-2라는 지대공 미사일을 이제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는데 SA-2 지대공 미사일이 상당히 성과를 많이 거뒀고 소련제 미그-21 전투기, 현재 북한의 주력 전투기로 아직 남아있는 미그-20 전투기를 하이로믹스 개념으로 잘 섞어서 미국의 어떤 전술 폭격기나 전략 폭격기, 그다음에 전투 폭격기, 공격기 상당히 그 성과를 거뒀죠. 그리고 미국은 상당히 쇼킹했었고, 그래서 그날 이후에 이거를 피할 수 있는 레이더망과 SA-2 미사일, 그다음에 대공포 이런 온갖 조합이 된 그 세트화된 무기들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1973년 제4차 중동전이 일어났는데 베트남 때 아주 효과를 본 소련제 무기가 또 그쪽으로 와서 이스라엘 공군을 상대로 상당히 효과를 거둬요. 근데 거기에 또 추가된 게 대전차 미사일이, 지금 생각하면 아주 상당히 구형이고 아주 원시적인 건데 유선 유도였으니까 그것도 사람이 막 스틱을 조종해야 돼. 그래서 73년도에 이 소련제 무기들 미사일 종류에 대한 쇼킹이 또 일어났죠. 그래서 그거를 다 종합적으로 미국이 이제 이거 안 되겠다 도저히, 일단 저런 레이더망과 미사일을 피할 수 있는 무기가 없을까 하다가 스텔스가 등장합니다. 카터 행정부 때 본격적으로 개발 시작을 하죠. 예산도 투입되고 75년부터 뭐 89년까지 개발한 걸 91년 걸프전에 다 갖다 들이붓고 해보니까 정밀 유도무기, 스텔스 공격기 효과를 알게 됐고 무기 체계도 한 단계 발전이 되고, 여기에서 이제 미국 중심으로 등장하는 게 소위 그 무인기 UAV, 지금은 다 드론이라고 통칭하는데 이것도 테스트 해봐요. 정찰용 드론. 근데 기술은 또 반대로 중간에 또 이스라엘이 발전시킨 게 있어서 그 기술을 좀 받아들였고, 아니면 이제 산 것도 있고 이스라엘제를 아예. 드론 UAV를 본격적으로 우리 세상에 등장한 거는 1991년 걸프전 때부터. 그전에는 드론 무기 체계는 비공식적으로만 등장을 했어요.
땡땡으로 인한 미국 무기 체계 위기?
그 다음에 또 문제가 2001년 9.11 테러. 기존의 무기체계를 잘 만들어 놓고 중동 걸프전에서 이겼는데 이라크가 또 문제가 되고 아프가니스탄 문제가 되는데 거기에 걸맞지 않는 무기라고 이제 생각이 된 거죠. 이것들이 중대형 무기들이니까. 근데 반면에 우리나라는 지금의 K2 전차라든지 FA-50 한참 이거를 완성시키자 할 때가 이제 그 9.11 테러 시점이에요. 우리나라는 2002년, 2003년, 4년도에 국뽕이 처음 나오기 시작한 게 상반된 거죠. 이게 미국은 대테러 전쟁의 가벼운 무기들, 비정규적 무기에 이제 올인하고 있을 때, 유럽도 마찬가지고 소련이 망했으니까 가벼운 무기, 기동성 있는 무기 쪽으로 헬기나 장갑차 쪽으로. 한반도는 여전히 북한의 전차 위협, 전투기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좀 뒤늦게 냉전 시절 때 미국이 했던 것처럼 중대형 무기에 올인했고 자주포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 결과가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런데 이게 미국이나 대한민국이 또 이렇게 볼 때 자폭드론 있죠. 이 무기 쪽에는 소홀히 해가지고 후발주자가 돼버려가지고 또 다른 새로운 과제 도전이 오고 있는 거죠.
미국 방산 수익이 줄어든 이유?
러우 전쟁도 그렇고 특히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하마스나 헤즈볼라를 때려잡기 위해서 이란도 들어갔고 뭐 카타르도 공습하고 후티반군, 예멘도 그렇고 자기 주변을 다 지금. 근데 여기서 이제 주로 사용되는 무기가 전통적인 뭐 전차나 소총보다는 전투기, 그다음에 거기에 장착하는 이제 정밀 유도 폭탄, 미사일. 근데 그 무기들을 미국에서 생산해서 대략 70% 이상을 미국에서 공급을 해주는 건데 계속. 근데 그게 돈벌이가 이 폭탄 쪽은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 그렇게 방산품에서는 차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이 미국이 이스라엘을 전쟁을 시켜서 돈을 벌고 있다는데 실제로 그럴까 하는 좀 의구심이 들어요. 왜냐면 최신 전투기 하나 만들려면 보통 3년 걸려요. 미국제 전투기 F-35나 F-15EX가. 그러면 그게 시간이 그래도 짧다고 하지만은 돈벌이가 잘 되겠냐 이거죠. 냉전 시절 때 비교해서. 미국 방산업체나 서유럽의 업체들이 이제 그 무기가 필요 없거든. 그거 우리가 치고 들어간 거고, 물론 이제 폴란드가 무기 조달 정책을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한테 달려와서 너희 육군과 공군에 납품할 건 우리 먼저 줘라. 그러면 나머지 또 사줄게. 우리를 꼬드겨가지고 가져갔거든 지금. 그래서 어느 정도 장만이 되고 보유하니까 폴란드의 군사 퍼레이드 때, 국군의 날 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아주 색다른 어떤 틈새 시장을 우리가 운이 좋았죠. 시청자 여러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캐내네 스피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